하나님의 평안이 오늘도 당신의 마음과 가정 위에 부드럽게 머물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이 당신의 영혼을 회복시키는 은혜의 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위로와 새 힘을 꼭 누리시길 바랍니다. 구독하시면 매일 아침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의 하루를 밝혀줄 것입니다. 좋아요를 누르시면 오늘 하루에 하나님의 평안이 가득하길 기도드립니다. 댓글에 아멘을 남기시면 당신의 기도가 이 공동체와 함께 하나님께 올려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필요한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함께 나누어 주세요. 은혜는 나눌수록 더 깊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요즘 기도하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은 왜 아무 말씀도 없으실까? 기도를 안 한 것도 아니고 대충 넘긴 것도 아닌데 하늘은 너무 조용하고 시간만 흘러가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분명 믿음은 있는데 마음은 점점 지쳐가고 기도를 마치고 나서도 평안보다 공허함이 남는 밤 말입니다. 그때 우리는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내가 잘못 기도하고 있는 걸까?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신 건 아닐까? 이 질문이 무서운 이유는 누군가에게 묻기엔 너무 솔직하고 혼자 견디기엔 너무 아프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무 일도 없는 척, 믿음이 괜찮은 척 하루를 버텨냅니다. 하지만 마음 한쪽에서는 이 말이 계속 맴돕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조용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는 그 질문을 애써 덮어두지 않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침묵이 정말 부재인지 아니면 우리가 아직 알아야 할 다른 의미가 있는지 말씀 안에서 천천히 함께 걸어가 보려 합니다. 우리가 이런 질문을 품게 되는 이유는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기대하지 않았다면 이 침묵이 이렇게 아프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았다면 이 조용함이 이렇게 마음을 흔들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질문을 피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같은 질문을 이미 하나님 앞에 그대로 내려놓았던 사람의 고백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시편 십삼 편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언제까지 숨기시겠나이까? 이 말씀은 하나님을 원망하기 위해 던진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었기에 하나님께만 할 수 있었던 말입니다.
이 고백 속에는 믿음과 의심이 섞여 있습니다. 소망과 두려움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의 가장 솔직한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기도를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성경 속에 그대로 남겨두셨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침묵 앞에서 이렇게 묻는 것은 믿음이 흔들리고 있다는 증거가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께 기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이 침묵은 성경 전체를 따라가 보면 결코 낯선 장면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가장 중요한 순간에 가장 많은 설명을 하시기보다 가장 깊은 침묵으로 사람을 만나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조용하실 때 우리는 자주 스스로를 의심하게 됩니다. 믿음이 약해진 건 아닌지, 기도가 틀린 건 아닌지 말입니다. 하지만 성경을 따라가 보면 이 침묵은 특별한 예외가 아니라 하나님을 깊이 만난 사람들에게 반복해서 등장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그 침묵을 가장 길게 통과한 사람이 욥입니다. 욥은 어느 날 갑자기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이유는 알려지지 않았고 설명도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욥에게서 원인을 찾으려 했고 욥 스스로도 하나님께 수없이 질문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시간 동안 하나님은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욥이 무너지기 직전까지 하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이 입을 여셨을 때 우리가 기대하던 해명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상황을 정리해주는 답변도 없었습니다. 대신 하나님은 욥에게 자신이 누구인지 보여주셨습니다. 그 순간 욥은 문제가 해결돼서 무너진 마음이 세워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게 되었기 때문에 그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설명이 없어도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이셨고 그 사실 하나로 욥의 중심은 다시 잡혔습니다. 이 장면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 하나를 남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답을 원하고 있었는지 아니면 하나님 자신을 붙들고 있었는지 말입니다. 욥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침묵이 끝나면 반드시 설명이 따라온다는 약속을 주지는 않습니다. 대신 한 가지를 분명하게 남깁니다. 하나님은 침묵 가운데서도 사람을 놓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침묵의 시간을 다른 언어로도 설명합니다.
이사야 삼십 장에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너희가 돌이켜 잠잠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니라. 이 말씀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상황을 외면하라는 말도 아닙니다. 조급함에 끌려 하나님보다 앞서 가지 말라는 뜻입니다. 불안이 시키는 선택을 멈추라는 초대입니다. 잠잠함은 멈춤이 아니라 방향을 바로 세우는 시간입니다. 신뢰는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머무르겠다는 결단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님들 가운데에도 이 시간을 지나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자녀를 위해 기도하지만 말 한마디가 더 멀어지는 것처럼 느껴질 때 몸의 신호를 붙들고 기도하지만 결과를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질 때 관계의 회복을 위해 애써도 상대의 마음이 쉽게 열리지 않을 때 말입니다. 그때 우리는 뭔가를 더 해야 할 것 같아 마음이 급해집니다. 다른 방법을 찾고 다른 선택을 고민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순간에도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바꿀 때가 아니라 머물 때다. 이 침묵의 시간은 우리의 신앙을 멈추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신앙의 방향을 바로잡습니다. 하나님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 했던 마음에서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들게 되는 자리로 우리를 옮겨놓습니다. 그래서 침묵을 통과한 사람은 기도가 달라집니다. 요구가 줄어들고 존재가 남습니다. 주님, 언제입니까? 라는 질문 대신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는 고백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옵니다. 이 고백이 자리 잡을 때 침묵은 더 이상 두려움이 되지 않습니다. 침묵이 가장 길게 느껴질 때는 믿음이 약해져서가 아니라 마음이 지쳐있기 때문입니다. 기도의 말은 남아있는데 기다릴 힘이 바닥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고 싶은 게 아니라 이 시간을 더 이상 견디고 싶지 않아집니다. 성경을 보면 바로 그 지점에서 사람의 중심이 드러납니다. 욥이 그랬고 다윗이 그랬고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도 같은 자리를 지나왔습니다. 그들은 침묵 앞에서 완벽하게 서 있지 못했습니다. 흔들렸고 때로는 무너질 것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는 놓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던 자리 말입니다. 하나님은 그 자리를 떠나지 않은 사람을 침묵 속에서도 지켜보셨습니다. 그래서 침묵의 절정은 포기가 아닙니다. 신앙의 끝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 순간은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가장 선명해지는 시간입니다.
응답을 얻기 위해서였는지, 형편이 나아지길 바라서였는지, 아니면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었는지 말입니다. 이 질문 앞에 서면 우리의 기도는 자연스럽게 느려집니다. 말은 줄어들고 숨이 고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침묵은 더 이상 공백처럼 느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말씀 없이 함께 계신다는 감각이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지점이 바로 침묵이 역할을 다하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몰아붙이지 않으십니다. 다만 하나님 앞에 머물 수 있도록 속도를 낮추실 뿐입니다. 이 시간을 지나온 뒤 우리는 알게 됩니다. 아무 일도 없었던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일이 우리 안에서 진행되고 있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침묵을 지나온 뒤 우리의 기도는 이전과는 조금 달라집니다. 더 이상 무엇을 바꿔달라는 말이 앞서지 않습니다. 상황을 움직이려는 조급함도 조금씩 가라앉습니다. 대신 하나님 앞에 머무는 시간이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말하지 않아도 되는 기도가 기도가 되는 순간입니다. 이 변화는 눈에 띄지 않게 시작됩니다. 하루아침에 문제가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현실도 크게 달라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다릅니다. 이전에는 침묵이 두려웠다면 이제는 그 침묵 속에서도 하나님을 놓치지 않는 자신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침묵을 통과한 사람은 세상을 대하는 속도가 달라집니다. 급하게 판단하지 않고 쉽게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시간을 조금 더 신뢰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도 말씀 없는 시간을 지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이 사실 하나만은 마음에 담아두셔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실 때에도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 침묵은 우리를 밀어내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의 손을 더 깊이 붙드는 방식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기도로 천천히 내려놓으려 합니다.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지금 마음에 남아있는 것 그대로 하나님 앞에 머무시면 됩니다. 주님, 설명이 없어서 마음이 흔들릴 때가 많았습니다.
응답이 늦어 보일 때마다 주님이 멀리 계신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침묵이 주님이 떠나 계신 자리가 아니라 저를 다듬고 계신 자리임을 조심스럽게 믿어보려 합니다. 지금 제 삶에 아직 풀리지 않은 문제들이 남아있고 여전히 기다려야 할 일들이 있지만 그 모든 시간 속에서도 주님을 놓치지 않게 붙들어 주십시오. 조급함에 끌려 주님보다 앞서 가지 않게 하시고 불안이 말하게 하지 말고 신뢰가 머물게 하옵소서. 아무 말 없이도 주님 앞에 서 있을 수 있는 믿음을, 설명 없이도 주님을 신뢰할 수 있는 마음을 이 시간 제 안에 심어 주옵소서. 오늘 밤 이 말씀이 제 마음을 지나 잠자리까지 함께 가게 하시고 침묵 속에서도 주님이 가까이 계심을 조용히 누리게 하옵소서. 주님의 침묵 안에 늘 사랑이 있었음을 시간이 지나 고백하게 될 날을 바라보며 이 기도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